동무는 당중앙위원회 핵심 간부입니다. 왜 배신하려 합니까? 2024년 3월 저는 북한 노동당 경제정책 담당 부부장이었습니다. 김정은이 가장 신뢰했던 40대 엘리트 중 한 명이었죠. 그런 제가 왜 모든 걸 버리고 탈북했을까요? 제 이름은 최진혁, 김일성 종합대학 수석 출신입니다. 여러분, 북한 권력 핵심부의 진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김정은이 가장 감추고 싶어하는 북한 내부의 균열에 관한 것입니다. 모든 건 작년 가을 당 중앙위 비밀회의에서 시작됐습니다. 동무들, 우리나라 외화 보유고가 바닥났소. 김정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죠. 이 체제는 곧 무너진다는 것을. 회의 후 복도에서 동료 간부 셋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최동무, 우리도 빠져나갈 방법을 찾고 있어. 충격적이었습니다. 저 혼자만 회의감을 느낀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날 밤 평양 고급 주택가 제 집에서 우리는 비밀 모임을 가졌습니다. 재정부 국장, 외교부 참사관, 과학원 박사, 모두 당이 키운 최고 엘리트들이었죠. 인민들은 굶주리는데 우리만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겁니까? 그 질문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탈출 계획은 6개월이 걸렸습니다. 중국 출장 기회를 활용하기로 했죠. 하지만 2월 동료 하나가 보위부에 끌려갔습니다. 밀고자가 있다. 저는 서둘러 움직였습니다. 3월 15일 평양에서 베이징 직항편에 올랐고 공항에서 곧장 한국대사관으로 달렸습니다. 탈출 3일 후 조선중앙통신이 발표했습니다. 반역자 최진혁은 외국 첩보기관에 매수된 배신자다. 하지만 북한 내부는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이후로 당 간부 엘리트 탈북이 급증했거든요. 2024년 한 해에만 15명의 고위급 인사가 탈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탈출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평양 핵심부에선 누군가 탈출을 계획하고 있을 겁니다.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외부의 공격이 아닙니다. 내부의 균열입니다. 체제를 떠받치던 기둥들이 하나씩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역사는 항상 내부에서부터 무너집니다. 북한의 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